안녕하세요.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경제 자주 독립 여러분, 급변하는 사회, 뭐야, 세계 정세에서 <clears throat> 뭐 하루 또 잘 살아내셨어요? 음, 이강인이가 프랑스로 가고, 그죠? 스웨덴이 터키가 밀어줘서 나토 가입국이 되고, 뭐 그러고 뭐 연준이 또 이자를 올리네 마네 하면서, 그죠? 참 다이나믹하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우리가 지금 우리 분량을 열심히 살아내자고요. 언제까지? 우리가 파이어족이 될 때까지. 참 노동소득을, 노동을 쳐서 노동소득을 벌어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음. 근데 저희가 간단한 개념이죠. 음, 티큐큐큐나 테슬라가 이게 급락할 때 그것을 갖다 김장을 담궈서 이렇게 넣어 놓겠다. 어, 그런 컨셉으로 제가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자, 오늘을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했죠. 운명의 날. 아, 이건 저건 자, 제 제목 장사는 아니에요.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. 그죠? <laughs> 제목 장사, 운명의 날, 이거 진짜 잘하는 사람 나 알아. 누구지? 아, 어쨌든 간에 <clears throat> 십이일하고 십삼 일, 십구 일, CPI, 뭐 PPI, 뭐 테슬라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것들이 이제 운명의 날이 될 수 있죠. 왜냐하면은 이걸 한번 보세요. 이 평균들 지금 무지 재고 있어요. 물론 여기 이제 여기 뛰어내리는 평균도 있겠죠. 여기 오늘 글쎄 오늘은 보니까 나스닥에서 보면 여기 테슬라만 내렸어. 그죠? 테슬라만. 어, 무슨 뭐 뉴스가 있던데 저희는 이 원인에 집중하지 않아요. 원인 그 누가 알아? 우리가 뭐 국제, 국제 전문가도 아니고 뭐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뭐 그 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러시아에서 프리고진인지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뭐 어떻게 알아? 그렇잖아요. 또 뭐 북한에서 그 뭐야 그 미국 정찰 그 비행기를 뭐 공격한다면서 그 뭐 원인 그거 어떻게 알아? 그래서 우리는 결과에 집중한다. 그 러시아 사태. 그래서 프리고진이 죽었어? 그래서 푸틴이 숙청됐어? 아니다. 그대로다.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김정, 김정일이 뭐 이렇게 미국 스파이 그 비행기를 격추하고 싶다. 그래서 했어? 지금? 한 대라도? 결과. 격추되면 그때 가서 볼 일이죠. 그때 가서 나, 나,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떨어지고 막 이럴 때 우리는 그때 가서 결과에만 하면 되죠. 기계적으로 반응하면 되죠. 원인 분석은 유튜버에게 맡기고 전문가한테 맡기세요. 그죠? 어쨌든 나스닥은 사십 년 만에 유례없는 상승세를 가고 있다. 오늘은 빅테크 위주로, 그죠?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내려왔죠. 일 퍼센트, 애플, 아마존, Nvidia, 그죠? 크게는 안 내렸죠. 그죠?
마찬가지죠, 그죠? 테슬라도 마찬가지죠. 좀 덜 내리는 경향이 있죠, 그죠? 그 약간 익절, 익절을 했다 봐야지. 얘 있네. 야, 지금 이거 많이 먹었으니까 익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다른 애들 다 지금 관망하고 있죠. 아닌 것 같은데 아직은 나스닥 남아삼이 음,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안 나왔어. 그리고 나올 기미도 없고, 오늘이 나스닥이 연, 하락했으면 연속 막 사, 오 일 하락인데 그것도 없어. 그러면은 우리는 간단하잖아요. 결과에 치중 나스닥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안 나왔다. 그리고 나스닥 연속 하락도 안 나왔다. 그죠? 그게 든든하다. 연속 하락도 안 나와 지금. 계속해서 꾸물꾸물 올라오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뛰어낼 이유가 없다. 딱 두 가지야. 첫 번째, 그동안 많이 먹었다. 나는 익절할란다. 왜냐하면 뭐 그 금리가 올라가면은 뭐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돈을 뽑아서 익절해야지. 익절해도 한 말 없잖아. 여기서 익절한다는데 여기서 담그고 여기서 익절하는데 뭘 할 수 없는 거잖아. 그죠? 그래 나 많이 먹었다. 익절할란다 하고 내가 빠지는 거죠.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든, 그 폭락을 대비해서 또 뭘 하든, 집을, 집을 아파트를 사든, 그죠? 두 번째, 그 기가 안 좋아. 여기서 어, 나 마산 출신이다 그랬는데 얘가 어, 남아삼이 하면서 그냥 미리 미리 지레 겁먹고 뛰어내린 거야. 두 번째는 별로 없겠죠 이제. 그래도 뭐 제가 유튜브로 봐서면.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착각하고 뛰어내리면 요놈이 뛰어내리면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하면서 줄줄이 줄줄이 다 뛰어내릴 수 있다. 그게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나와야 가능한 거지. 지금은 너무나 탄탄하다. 이 한 놈이 뛰내려도 바보가 아니야. 벌써 효과가 우리 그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. 그죠? 그리고 보세요. 지금 마이너스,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한 번도 안 나왔어. 지금까지. 나오려면 얘기했잖아. 여기서 나와줘야 돼. 좀 빨간 걸로 해봅시다. 여기서 나와줘가지고 한두 번 정도는 골로 가줬어야 하는 거야, 이게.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왔어. 근데 보세요. 견고하잖아. 다른 것들이 빅테크들이 익절 세력이 나와서 조금씩 이제 익절했겠지. 그렇잖아요. 지금 다 이 꼭대기야. 에베레스트산 꼭대기. 응? 그래서 얼마라도 돈을 챙겨야지. 돈을 좀, 어, 익절, 그 뭐야, 캐시 아웃 해야지. 근데 여기서 버티고 있다. 연속 하락도 안 오고. 그건 가려는 의지가 너무 강하다. 음. 그렇지만 CPI 십이 일이 나오고 십삼 일 피피아이가 나오고 테슬라 같은 건 십구 일에 아, 솔직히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. 보통 뭐 이게 이벤트가 있는 날은 올-, 내려가는 날이야. 김장할 준비를 해야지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뛸까 말까 한 애들이 많-, 너무나 많다. 이 중간에 있는 애들. 이 애들. 그죠? 그래서 뭐 씨피아이든 피피아이든 그 결과에 따라서 뛰든지 말든지 결과 그 할 거다. 그리고 한두 명이 뛰어내리면 우르르 내려가는 거다. 그때가 김장철이 오는 거죠.
그게 나스닥이 그렇고, 자, 그리고 우리는 지금 TQQQ 또는 테슬라를 팔로우 하잖아요. 그죠? 똑같다. 지난 일 년, 육, 칠, 일 개월, 그 뭐야, 칠 개월이죠. 그냥 올라간다. 보니까 보면 조금 더 그 산이 더 가파르죠. 삼 배수니까. 어? 이 큐큐큐의 삼 배니까 다 더 깊어. 더 깊어야 김장을 할 얼음골이 생긴다. 그죠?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떨어지면은 금방 오르면은 삼 퍼센트 정도 먹기 쉽다. 근데 일, 이 퍼센트 떨어져가 언제 수익을 봐. 자, 그렇지만 여기서 야, 이거 지금 쌍 어떻게 우리는 저는 뭐야 차트쟁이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이게 쌍봉 위험하다면서, 그죠? 야, 근데 골로 가려면 각이 있다. 그러니까 십이 일 날, 십삼 일 날이 골로 가기 딱 좋은 날이다. 그래서 운명의 날이라 그런 거죠. 만약에 여기서 팔매도 후루룩 뛰면은 이게 꽤 내려갈 거예요. 그죠? 그래도 나, 나스닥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가겠지. 그런데 다들 물량을 지금 더 매입하고 싶어. 안 토해내고 싶다고. 이렇게 쫄한, 쫄한 애들은 튀, 튀어나가겠죠. 이렇게. 그렇지만 급히 토해낸 걸 주워 먹고 올라갈 확률이 크다. 그죠? 형편에 따라서. 그래서 자기 이제 어느 정도 버짓을 확보해 놔야지. 네. 그래요. 그래서 보면서 티큐큐는 플러스야. 세상에. 큐큐큐도 플러스야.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에서 약간 익절하고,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보니까 이런 자자부나 니오나 그, 그 루시드 이런 컴퍼니들이 지금 그 좀 많대요. 보니까 많이 올랐대. 어, 아마 이쪽에다 좀 담아야 되나 봐. 예, 좀 담아가지고 뭐 제이의 테슬라를 노리든가 하여튼 저가 매수를 하든가 뭐 하겠죠. 우리는 뭐 한 놈만, 제일 큰 놈만 하니까 테슬라만 갖고, 갖고 가거든요. 음. 자, 그럼 내 계좌를 봅시다. 어, 내 계좌를 보면은 오늘은 그죠? 뭐 무난했죠. 테슬라만 혼자 빠지는 분위기잖아. 아니 티큐큐도 플러스인데 왜 이놈은 혼자 빠져? 그리고 나스닥이 플러스야. 저는 항상 이게 관점을 두거든요. 그러면은 다들 올라가는 의지가 크다. 근데 테슬라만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뭔가 비틀어져서 테슬라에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한 칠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주선 애들 많잖아요. 지금 여기야. 우린 지금 여기 놀고 있어. 근데 십 대 그 전에 나이 차이 나는 부부나 이런 사람들 일찍 주선 사람 있잖아요. 데이비드 리 이런 사람들은 이제 뭐 집 한 채 살라고 익절하고 소고기 사 먹으려고 익절하고 차한테 익절하겠죠. 예. 그리고 익절했다가 또 들어가고 단타 세력도 엄청 많아. 예, 난 잘 몰라. 원인이 중요하지 않아요.
그냥 내려갔어. 근데 형편이 지금 돈이 너무 없어 지금. 그렇지만 다섯 개 주웠어. 본능적으로. 예. 그래서 뭐 이제 됐고 오늘 마이너스 이천오백, 그죠? 요 지금 한 오백 개 되니까 뭐 일, 이 불 떨어져도 몇천 불 떨어지죠, 그죠? 음. 익숙해졌고, 그래서 티큐큐는 지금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에스씨에이치제이피는 이게 자금 보관소잖아요. 한 개씩 남아서. 왜냐면 지금 미리 돈 뺐어. 왜냐면은 오늘 내일 간에 떨어지면은 자금 확보로 해서 티큐는 이걸 살렸는데 안 떨어져. 아직 분위기 안 좋았거든. 이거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어차피 나는 준비를 해야 된다. 그럼 김장독은, 음, 김장독은 뭐 안녕합니다. 예. 그래서 칠월 십일이고 티큐큐큐는 오늘 삼십구 불 구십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한 개 주운 게 저번에 주운, 오늘은 구입 안 했죠, 아무것도. 그죠? 아, 여기 있네. 오늘은 이게 나스닥이야. 영 점 일팔 퍼센트 때문에 안 했어. 근데 칠월 십일이죠. 테슬라는 한 삼 퍼센트 내려갔어 아까. 그래서 진짜 내려가서 한 개, 두 개 주웠는데 또 더 내려갔죠. 예. 결국은 올라가서 백육십구 불이 됐죠. 그죠? 이게 뭐 일, 이 불이 중요하겠어. 그죠? 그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나 물량을 확보하고 싶을 뿐이야. 없는 돈에 그 다섯 개 더 했어. 이거 한 칠백에서 지금 나가 떨어진 거니까, 어, 독이 바짝 올랐어요. 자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현황은 그렇고 뭐 똑같은 거 뭐 매일 보여줘봤자 크게 뭐 변화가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오월달, 유월달, 칠월달 변동성이 있을 때마다 지금 거의 없어. 구입 구매를 했다. 그래서 티큐큐는 삼백오십오 불이 이익이고, 어, 테슬라는 삼천 불이 이익, 한 삼천오백이 이익이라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삼천 불이 이익이니까 테슬라가 오늘 이백육십구 불이니까 나누면 열두 개를 복제를 한 거잖아. 구십팔 개 샀는데, 여섯 개 샀는데 백여덟 개 돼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앞으로 묻어 나가겠다는 거죠. 그죠? 아주 간단한 개념이야. 그래서 요 에이아이 김장독 수익이 내 노동소득 이봐, 하, 이거는 볼 때마다 우리가 이거야. 이렇게 비 오는 날 옷도 못 입고 이 진흙탕에서 말 소똥을 밟으면 이렇게 고생한다고. 이게 지금 현실이야. 이게 노동소득을 벌기 위해서 내 한 달비. 어? 이 아저씨 어, 집에 뭐 이게 처자식이 다 있고 그렇게 좀 먹, 먹기 살려고 좀 성실한 사람이야. 나 이런 사람 존경해. 근데 내가 차곡차곡 묻어나온 김장독 소득이 그 소득을 능가하고 싶다. 이래봐요. 나중에 이게 소가 아파봐. 그러면 이게 농사도 못 짓잖아. 소가 아프면 병원 가지만 내가 아프면 아이고 왜 아프냐. 어? 일도 별로 안 하는데 욕먹어. 어, 소가 사람보다 더 귀해. 음. 우리가 언제 어쩌다 이렇게 됐어 이거. 어? Bravo my life 이래가지고 우리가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? 음. 그래서 어쨌든 간단합니다. 내가 저가의 변동성이 심한 걸 묻어놔서 언젠가는 지금 벌써 한 삼천 불 됐잖아요. 그죠?
이제 꾸준히 나와야죠. 한 두 살, 세 달 가지고 인생의 승부가 안 나지. 예. 그래서 자, 에이아이 김장독이 내 한 달 생활비를 충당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는 공상 경제 소설이에요. 제가 하루하루씩 증명해 나가려고. 자, 여러분 어쨌든 지금 십이일, 십삼일 날을 준비해 가지고 고무줄하고 뭐 소금 좀 사놨고 다라이 큰 거, <laughs> 뭐야, 그 잘, 그 뭐 제가 애들 또 주위에 아는 사람 좀 김장할 수 있으니까 미리 대기시키죠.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. 김장을 한번 같이 합시다. 감사합니다. 해방 끝!